네. 네, 오늘 또 일기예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기예보만 참고하시는 분들은요, 퇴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방송을 킨 김에 제가 안내드렸던 TD SEQUENTIAL 톰 디마크 지표에 대한 교육을 좀 진행을 할 건데요. 이건 후원빵님 분들한테는 이 원문에 대한 안내, 그리고 참고하실 수 있는 사이트, 그리고 적용에 대한 부분을 좀 미리 좀 안내를 드렸어요. 근데 그 부분이 현재 비트코인, 원래는 이 톰 디마크 지표라는 건요, TD SEQUENTIAL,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지표상에서 검색을 하시면 굉장히 많은 부분에 이렇게 TD만 쳐도요 나오죠. 요거 그냥 제가 쓴 건데 좀 보다 상세적으로 buy하고 셀 이런 부분을 지적해주는 지표로서도 있고요. 시그널 지표도 있는데 요거를 이제 열면은 이게 어떤 지표냐 하면은 1부터 9까지를 카운팅을 하는 순차적인 지표예요. 근데 그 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룰이 있지만 여러분한테 이제 간단하게, 근데 왜 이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요, 가셔갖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지, 제가 그 룰에 대해서 엘리베이터를 타는 법에 대한 강의를 하는데, 엘리베이터에 대해서 왜 엘리베이터가 작동을 하는지에 대해서까지 얘기를 하면 너무 길어지잖아요. 그분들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는 사이트가 좀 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4일 이전에 종가보다 낮은 9개 이상이 연속으로 감소를 해야 저가가 발생한다는 시그널로 활용을 해서 고가의 이제 추세 전환, 상승으로의 전환을 잡기 위해서 그 카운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4일 전 종가보다 더 큰 종가가 발생을 할 때는 그게 다시 이제 상승으로의 1로서 혹은 무마로서 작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다시 상승으로의 1, 2, 3, 4, 5의 9의 카운팅이 진행이 되는 거고요. 여러 가지 룰이 좀 있어요. 이 부분에 참고하실 분들은 좀 검색을 해보시면은 디마크, 톰 디마크입니다. 톰 디마크 순차, 톰 디마크 지표, TD sequential 지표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여러 가지 룰이 있으니까 그건 공부를 해보시고요. 그래갖고 얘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지저분한 차트를 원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얘를 원할 때만 켜서 보죠. 하지만 얘를 켜놓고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1번, 중요한 건 1번하고 789밖에 없죠. 1번하고 789. 그러면 조금은 더 간단한 지표로서 좀 너무는 어지럽히지 않는 지표죠. 1하고 9만 켜놓기에는 현재의 위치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요렇게 좀 켰다라고 좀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얘를 30분 봉으로 켤게요.
그러면 우리 톰 디마크 지표에 대한 룰에 따라서 여기 하락을 하는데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얘가 마지막 5파에 하락을 하는 카운팅이 여기 이제 보여서 보이진 않지만 9파가 나옵니다. 이 9파에 대해서 우리는 여기에서 추세가 30분 봉상에서 좀 맞았기 때문에 여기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게 돼요. 가능성을 열어두게 되는데 얘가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까지 가지 말란 법이 없어요. 파동하고 똑같습니다. 확장이라는 거를 하는데 예측의 범주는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이게 5파가 다 나와서 꺾였다라는 부분이 나온다면은 추세가 전환을 할 거다라는 시그널로 쳤잖아요. 근데 그 두 가지 파동을 어느 자기가 원하는 지표에 의해서 카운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거를 참고를 하시고 얘를 복합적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정말 괜찮은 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기에 충분하다. 반대로 얘가 나와서 내가 이 구를 보고 여기 종가에 매수를 했다라고 가정을 하세요. 그냥 뭐 나는 그런 그냥 차트충이다. 뭐 여기 그냥 종가에 매수했던 게 29,500이 되겠네. 그리고 저가에 손절을 잡고 들고 갔어요. 그리고 나는 이게 9가 나올 때까지 들고 갈 거야. 이게 9가 나왔던 지점이 여기가 꺾였던 지점이 여기죠. 9가 훼손이 됐다는 걸 알았던 지점은 여기입니다. 예, 여기죠. 그럼 얘가 10이 훼손이 됐다는 걸 알았던 지점은 여기가 아니죠. 명백하게. 여기가 되겠죠. 여기죠. 그러면 9가 훼손이 됐다는 걸 알았던 지점은 여기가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명백하게는 여기가 되기 때문에 1.2, 3대 1의 트레이딩이니까 맛있는 자리는 아니죠. 맛있는 자리는 아니니까 우리는 또 맛있는 자리를 찾기 위해 파동이라는 걸, 세부 파동이라는 걸 카운팅합니다. 그러면은 톰 디마크 지표와 세부 카운팅과 복합적으로 활용을 했다면 우리가 이 구간에 대해서 1, 2, 3, 4, 5가 카운팅상에서도 제가 카운팅했던 부분하고도 맞았어요. 9하고도 일치했어요. 그 내려오는 부분이 어떻게 됐던 건 간에 여기가 저는 다이렉트라는 걸 예상을 했죠. 2, 1, 2. 그 예상이 어떻든 간에 이게 3의 파동을 갈 때 꼭 9를 맞추고 갈 수는 없어요. 얘는 파동이니까. ABC 수축형으로 갔던 3파하고 4파하고 5파를 했던 얘를 수축형으로 했던 얘를 러닝 형태로 했던 간에 그건 중요한 부분은 아니죠. 그럼 얘 3의 1, 3의 2, 3의 3, 3의 4, 3의 5인 3파가 끝났죠. 그럼 얘 3파가 끝난 게 9파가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꺾이는 시점은 발견할 수 없지만 1이라는 게 발견을 했어요. 1. 여기도 1이라는 게 발생을 했고 여기도 1이라는 게 발생을 했고 여기도 1이라는 게 발생을 해서 2, 3, 4, 5, 6, 7, 8, 9로 갈 수 있다는 게 예측은 할 수 있지만 기준이 되는 9의 지표, 9가 나온 확률, 나와서 방향이 꺾일 가능성보다는 적죠. 다시 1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높으니까. 그러면 이 1이라는 게 꺾인다는 지표는 없었어요. 하지만 2가 나오고 3이 나올 때는 우리가 비중 4부터는 우리가 되돌리면서 정리해야 되겠다는 부분 생각을 할 수 있고요. 9라는 건 우린 뭐죠? 얘가 9, 10, 11 아직은 안 나왔죠. 9, 왜냐하면 9 이후로 얘는 지금 이 지표상에서 카운팅을 하지 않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4, 20 이렇게 가지 않으리란 법은 없어요. 확장이 돼서. 그렇게 됐을 때는 얘를 3파로 꺾이는 부분에 대해서 파동함과 복합적으로 활용을 하는 거죠. 아, 이게 9파에서 확장이 돼서 내려가네. 그러면은 이 되돌림에서는 정리를 해야 될 근거는 있구나. 그런데 이게 1, 2, 3으로 꺾여요. 그러면 최소한 얘는 A, B, C의 하락은 발생을 할 수 있다는 부분. 얘 올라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리의 의견인 거고요. 여기 부분에서 또 TD 스캔션과 카운팅과 합쳐져서 9가 나오고 내 카운팅이 맞고 세 번 꺾이는 자리가 나왔다. 여기서도 어차피 9가 꺾여야 진입의 근거가 되니까 다시 여기서 줄였던 물량에 대한 진입의 근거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이 TD 스캔셜이라는 지표는요, 톰 디마크라는 지표는 30분 봉에서 보기 위한 지표가 아니에요. 얘는 일봉상에서 이 톰 디마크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미국 지수가 자기가 개발한 지표에 의해서 봤더니 어느 정도 그 방향성에 대한 예측을 할 수가 있더라 대한 부분을 잡은 거죠. 근데 이 부분을 좀 지우고 좀 볼게요. 여기 지표만 볼 거기 때문에 아예 그냥 다 껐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보죠. 일봉상에서 우리는 어떤 흐름을 과거의 데이터에서 잡아낼 수 있었는가에 대한 부분을, 저희 과거가 너무 없죠. 바이낸스 현물 차트는. 그래서 비트맥스 현물로 넘어올게요. 그러니까 차트를 키면요, 여러 가지 잡다하게 나오는데 나한테 이거는 필요한 부분이 아니다라고 생각한다면 과감히 끄는 거예요. 아, 플루토 지지 저항 부분인데 필요하지 않다 부분을 끄고, 내가 그냥 어느 정도 보기 위해서 1과 9만 놓자, 1과 9만 놓자, 과거의 데이터만 볼 거니까 1과 9만 놓자라는 부분을 세팅을 하고 갈 거예요.
예, 우리 1과 9만 났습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구조상에서 여러분들이 구조를 어떻게 파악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여기서 1, 1, 2, 그 다음에, 아, 뭐, 죄송합니다. 1, 2, 3파, 4파, 5의 1, 5의 2, 5의 3파로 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 부분이 로고로 보셔갖고 그냥 여기를 1파, 2파, 3파로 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누가 맞는지에 대해서는 어차피 후행성이기 때문에 지금 거론할 필요가 없다. 어차피 뭐 한 파동 더 가서 4파 조정을 그분은 보고 있고 저는 3의 4파 조정을 보고 있는데 그 레인지가 비슷할 수 있다. 근데 여기 지금 이게 비트코인이 아니죠. 네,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바이낸스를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코인이 됐는데요. 비트맥스를 봐야 돼요. 비트맥스, 바이낸스에도 좀 정확하게 일치를 했죠. 저는 이게 1, ABC 러닝 형태 2파, 3파, 4파, 5의 1, 5의 2, 5의 3파로 보고 있습니다. 네, 요거를 끄면 그 분들이 구조를 다르게 보시는 분들은 이걸 1파, 2파, 3파로 보고 계시죠. 그 부분이 나중에 후행성으로 4파로 그분은 해석을 할지 저는 3의 4파로 해석을 할 건데 후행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누가 맞다라고 예측을 할 이유는 없죠. 예, 그 부분에서 좀 얘기를 드리면요. 일봉상에서 보면은 과거의 데이터에서는요. 이 일봉상에서 이미 9가 여기서부터 발생을 하고 여기 내려온 부분이 있었기에 충분한 조정을 줬기 때문에 이 부분은 배제를 한다 그래도 9, 9, 그 다음에 이렇게까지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9가 절대적인 지표로 활용을 할 수는 없는 부분이다. 하지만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죠. 여기 9가 나왔으면은 내가 꺾이겠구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일봉상에서의 추세의 큰 흐름에서의 방향성은 볼 수 있다는 부분이에요. 9가 나오고 이제 꺾이는 부분이요. 그리고 여기 부분에서도 9가 여긴데 이렇게 더 많이 올라갔다는 부분이죠. 9가 나오고 꺾이는 부분, 이 부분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큼 적은 조정은 아니죠. 얘는 여기까지 봐야 되죠. 9가 여기서 나왔으니까 되돌림이 나올 때까지 본다 그러면 나는 이 9에서 자꾸 죄송합니다. 9에서 산다라는 전략으로 한다라고 본다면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살 수 있는 지표로서 활용을 할 수 있었다. 근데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파는 지표로서의 일봉상의 지표, 그럼 뭐예요? 다시 말해서 4파 후에 4파가 아니죠. 5의 1파 후에 5의 2파의 A 후에 5의 2파의 B가 이 TD 스캔샬에서는 일봉상에서는 정확하게 맞았다라는 부분이죠. 정확하게 맞았고, 요 부분이 9가 나오지만 요 정도 조정은 주죠. 9 나오고 조정, 9 나오고 조정에 대해서 반박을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하지만 9 나오고 추가 상승 조정이 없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9가 나오고 또 하락으로의 9가 이어서 나온다는 부분은 아니지만 그분이 파동을, 엘리어트 파동을 참고로 해서 카운팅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이 지표를 일봉상에서 단기적인 추세, 최소한 단기적인 추세 전환의 시그널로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럼 현재는 일봉상에서 하락에 대한 부분이 아직은 상승이, 이 하락에 대한 부분이 하락에 9가 안 나왔으니까 하락이 끝나질 않았겠죠. 그럼 얘를 좀 펼쳐놓고 볼게요. 789라도 보자. 789라도 보자. 789, 6789, 56789, 456789, 345678 9. 무슨 얘기냐면 얘 9에서 10, 11, 12, 13, 14, 15, 16, 17, 17, 9, 10, 11, 12, 13, 14, 15, 16, 17, 18까지 확장이 된 구조죠. 엘리어트 파동도요. 1, 2, 3, 4, 5로 갔는데 이 5파가 1, 2, 3, 4, 5로 확장이 돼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또 5파가 확장이 돼서 13파 또 5파가 확장이 돼서 17파 또 5파가 확장이 돼서 21파 또 5파가 확장이 돼서 25파 또 5파가 확장이 돼서 29파 확장이 될 수 있는 것처럼 TD 스캔샬이라는 것도 5파라는 게 파동의 끝이 아닌 것처럼 9라는 게 이 상승의 지표의 끝은 아니라는 거는 참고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우리가 이 파동의 기본으로 1, 2, 3, 4, 5가 끝나고 이 세부가 꺾였을 때는 언제 하락에 대한 기준으로 꺾일 수 있다는 기준의 하나로 삼는 것처럼 TD 스캔샬이 9가 나왔다는 부분은요. 추세가 어느 방향으로라도 전환이 될 수 있는 지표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지금 일봉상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같이 7이라는 지표가 나와 있어요. 그럼 주말에 이 4일차에 대한 우리 평균값이라는 계산에서 TD 스캔샬의 지표를 계산을 하면 얘가 오늘과 내일 월요일까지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 8과 9가 나오고 그 다음에 상승으로 전환 가능성을 보실 수, 어느 정도 예측의 지표로서 활용을 할 수는 있다라는 부분이죠. 지금은 이게 하락이 나와서 A파라고 생각했던 지점에 이탈이 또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고로 하던 30분 봉상 TD 스캔샬 9, 10, 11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에서 초록색 선에 대한 부분에 요 정도, 여기와 레인지 한 중간 정도, 요 정도가 돌파가 됐던 부분처럼 하락도 그 정도의 레인지는 인정을 할 수 있다. 그거 말고 또 다르게 볼 수 있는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 레인지로 좀 현재 맞췄다라는 부분인데, 보통은 이제 A파에서 바로 맞추는 경우가 드물다. 50% 이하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올라왔던 거를 A라고 봤을 때도 이게 1, 2, 3, 4, 5로 가능성이 A, B, C로 끝났다 가능성보다는 크게 봤던 이유 중에 하나도 이 A파에서 이미 그 4파, 2파에 대한 레인지를 맞춰버렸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좀 50% 이하기 때문에 얘가 A, B, C로 끝날 확률보다 1, 2, 3, 4, 5파로 갈 확률이 50% 이상이라고 봤던 근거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뭐 어차피 예상의 범주기 때문에 우리는 대응만 하면 되겠죠. 3파로 꺾이게 된다면, 이게 어떤 형태로든 3파로 꺾이게 된다면 3파 상승 후에 ABC, 3파 하락 후에 이 부분에서 1, 2, 3, 4, 5를 잡아서요. TD sequential도 이용을 하고 파동 카운팅도 이용을 해서 매수의 기준으로 잡든 되돌아오는 파동에서 A, B, C를 보고 매수의 기준으로 잡던 요렇게 내려올 때 A, B, C로는 내려올 거 아니에요. 뭐 깨지게 되면 이런 형태는 아니겠죠. 깨지게 되면 아마 지금까지 보여줬던 얘네의 방향성으로는 이렇게 깨버리죠. 이렇게 깨버리고 A, B, C, A, B, C 1, 2, 3, 4, 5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데, 이 A, B, C에서는 분명하게 물량이 있었다면 줄이지 못한 물량이 있다면 그리고 여기 꺽 떨어지고 나는 A, B, C가 나온 이후에 그 다음에 A, B, C 세부적인 상승 나오고 그 다음 되돌림인데 자기가 기준으로 하는 지표들을 참고해서 다시 매수가를 선정해서 손절가라는 걸 잡고 전략이라는 걸 구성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최종적인 1, 2, 3, 4, 5 A, B, C, A, B, C 1, 2, 3, 4, 5의 가능성도 열어둘 수 있는 부분이다. 그 부분에서 우리가 차트를 예상할 필요는 없다. 대응만 하면 된다. 그래 차트를 읽는 것이지 차트를 언제까지 어디까지 떨어질 것이다. 전고점이 나오는 차트에 대해서 어디까지 오를 것이다 대한 부분을 예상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왜냐면 그거는 전고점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돌파될 건데 단기 저점을 예상해서 거기서 맞췄다는 거에 대해서 희열을 느끼고 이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대응의 영역이다. 현재로서는. TD sequential이라는 대한 지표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봤는데요. 이 부분만 제가 간단하게 잘라서 무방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로서 파동에서 뭐 일봉상에서는 참고를 하는데 지금 30분상에서 좀 잘 막고 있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하고 있는 부분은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제가 비중을 두고 있는 부분은 아니다. 이 TD sequential을 왜 얘기를 드리냐면 어느 유튜버가 며칠 날 가격이 어디까지 가 있을 거에 대한 예측이 정말 기가 막히더라. 그거는 이 부분에 대해 이분을 좀 검증해 주세요라고 한번 얘기해 가서 봤더니 분명히 참고하시는 지표 중에 하나가 이 TD sequential이더라고요. 이 지표가 일봉상에서 봤을 때는 9카운팅이라서 며칠 날 어느 정도까지 가격이 가는 거에 대해 뭐 3, 4일, 3, 4에서 예측을 해서 9에 대한 예측을 5일 후를 예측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라는 부분을 어제 제가 30분 봉에서 예측을 해드리면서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그 부분이 알고 나면 이은결의 마법 해법처럼 알고 나면 별거 아닌데 모르면 신기한 부분이니까요. 우리는 모두 다 마법을 관람하기 위해서는 모르고 관람하는 게 좋아요. 마법사들 중에서 이은결처럼 그 비법을 공개한 사람들을 경멸하죠. 자기들의 밥줄을 공개하는 거나 다름이 없으니까 그분들은 계속 새로운 거를 기법을 연구해야 되죠. 마법에 대한 해법을 파헤칠 수 없는 기법들을 어떻게 하면 속여야 될지, 눈을 속여야 될지, 감각을 속여야 될지 하는 부분들. 일단 그분이 우리를 속이고 있다는 얘기 아니고 그분에 대한 검증이라고 한다면 그거는 그 지표를 본인이 활용하고 있는 지표들과 복합적으로 활용을 해서요. 굉장히 좀 잘 활용을 하고 계신 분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이상 이하는 아니다. 예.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비트코인으로 검색해서 이 시장에 저를 포함해서 전문가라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조금 더 수익 내는 개인이, 조금 더 잘하는 개인이 코린이들을 리딩하는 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배워야 될 부분만 캐치를 하셔갖고 트레이더로서 혹은 투자자로서 활용을 하시는 범주로 사용을 하시지, 저까지 포함해서요. 추종 매매를 하거나 무한 맹신을 하는데 사용을 하시면요, 어느 한순간에는 크게 실망을 하는 구간이라는 게 올 거다라는 거. 투자에 대한 책임은요, 무조건 본인에 있으니까 공부도 참고, 지표도 참고, 시황도 참고만 할 뿐이고 결정은 본인의 손가락과 뇌가 하는 겁니다. 예, 그 부분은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분은 외국인이신 것 같은데, 외국인에 보니까 외국들이 이렇게 시황을 정기적으로 하는 외국 유튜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시황을 하게 되면요, 어떻게 되냐면은 이 정기적으로 시황을 한다는 부분이 외국에서는 비트코인 라이브라고 쳤을 때 시그널 방이 많아요. 시그널 방이 라이브가 켜져 있죠. 그럼 얘는 뭐냐면은 시그널이죠. 근데 시그널 방이 1,000명이라는 사람이 봐요. 왜냐하면은 차라리 여러분이 잠시만요. 음악을 끄고 이 방송이 저작권에 걸릴 수도 있지만 음악을 그래서 안 킬게요. 일부러 그런 시그널만 보는 부분이니까 음악을 좀 제 음악을 다시 켜고요. 이분들은 이 숏이라는 거, 롱이라는 거, 숏이라는 거, 롱이라는 거, 이거 지금 이 지표를 참고해서 매매만 하는 거예요. 시그널이 나오면 매매. 그거를 차라리 추종을 하시더라도요. 아니 그 22,000불에 BTC 다운을 쭉 베팅해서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사람이 아직까지 매주 방송을 하면서 떡락을 외치고 있어요. 언젠가는 맞겠죠. 5만 불 가서 맞으면 그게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차라리 얘를 참고를 하시더라도 <coughs> 개인이 개인을 추종하고 또 개인도 여러분들이 잘하는 개인을 개인이 전문가를 추려낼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개인인 거죠. 근데 그 개인 중에서도 가장 하급의 개인을 참고하셔갖고 또 돈까지 주고 참고하셔갖고 박살이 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기회 비용을 잃는다는 것보다 그래요. 22,000불까지 내려갔다 올라왔다고 칩시다. 그럼 5만 불 갈 동안에 기회비용을 잃었던 거에 대한 보상은 22,000불에서 매수를 잡을 수 없었다는 거에 대한 보상은 누가 해주냐는 거죠. 예, 사람들은요, 돈을 잃었다는 슬픔보다 기회비용을 날렸다는 그 분노가 훨씬 더 커요. 이 시장에서는요. 여러분들은 사야 할 때 팔지 마시고 팔아야 할 때 파는 반대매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15분 상에서 이렇게 줄 수 있는 지표는요, 괜찮은 지표죠. 저는 뭐 얘를 참고를 하고 있지 않지만, 예, 여러분들이 차라리 뭐 그런 분들을 참고하실 바에는 저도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런 분이라면 차라리 얘를 참고하세요. 예. 외국은 이렇게 시그널 방이 많지 이렇게 입으로 이렇게 때우는 방들이 없죠. 그렇게 의미가 없으니까. 그죠? 없어요. 라이브. 있으면 좀 안내해 주세요. 있긴 있는데 거의 이제 저 네임드밖에 없죠. 네임드. 이런 시그널 방 참고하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오늘 교육에 대한 부분도요, 이렇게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육이 좀 도움이 되셨다. TD SEQUENTIAL 톰 디마크 지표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채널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일기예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기예보 보시려면은 구독하기 누르고 기다리시면 알람이 갈 겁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후원빵님 분들이요. 오늘 저 좀 재정비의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요즘 너무 버닝했죠. 번아웃 되지 않으려면 이제 번아웃 좀 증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좀 주말엔 좀 쉴게요. 여러분도 좀 안전한 투자. 하지만 제가 3파로 꺾일 때는 시그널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좀 재정비 하시고요. 월요일 날 좀 힘차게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